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 더뉴 카니발입니다. 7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유종은 디젤입니다. 1인 신조 차량으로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옵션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다 들어갔어요. 썬루프, 드라이브와이즈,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LED 라이트, 오토 슬라이딩 등등 굉장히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029-2872, 차량 번호는 029287입니다. 상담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자, 하부입니다. 부식류 깨끗하죠? 자, 등속 조인트 전혀 새는 곳 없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새는 곳 없이 깔끔하고요. 자, 밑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유가 있는지 꼼꼼하게. 자, 앞쪽부터 보시면, 자, 하부를 보시면은 만약에 누유가 된다고 하면은 기름이 새가지고 이렇게 맺힙니다. 그래서 뚝뚝 떨어진다 그런 부분이 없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새는 곳 없이 깔끔하고요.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자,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 현가장치. 자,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휠 19인치 휠입니다. 크롬휠로 번쩍번쩍 되고요. 아, 이렇게 좀 까짐이 있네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까짐이 조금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휠, 아, 요런데 까져 있네요. 중고차라 이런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싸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아, 이런데 까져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자, 조금 남아 있습니다. 휠, 아, 이 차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쪽에 살짝 이렇게 까져 있네요. 휠이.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뭐 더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감안하시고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싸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1인 신조의 무사고에 굉장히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이 7인승 더뉴 카니발 정말 싸게 준비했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옵션 천천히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식 더뉴 카니발 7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디젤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신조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dual 선루프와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드라이브 와이즈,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오토 슬라이딩까지 굉장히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신차가 약 4,300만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일단 메모리 시트가 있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시트 컨디션 터진 곳은 없고요. 사용감은 있습니다. 요 카니발 요 청바지 입고 타면 요런 데 좀 물이 들어요. 요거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조수석 시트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습니다. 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켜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공명음도 없고요. 자, 듀얼 선루프, 개방감이 좋은 듀얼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해놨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유보기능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네요. 키는 일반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walk-in 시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walk-in 시트, 조수석 시트를 옆에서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왼쪽 하단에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고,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차간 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220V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자, 키로수 보겠습니다. 키로수는 16만 3,655km, 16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한 달 2,000km 내에서 저희 중고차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누유는 없는 차량이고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는 뭐 이보다 적합한 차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버튼을 이용해서 뒷문 개방이 가능합니다. 자, 7인승 3열 이렇게 펴놔봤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눕혀놨는데 이 차는 한번 이렇게 한번 올려놔봤습니다. 자, 3열 시트 컨디션 좋죠.
자, 2열 시트. 자, 뒤쪽으로 한번 옮겨볼까요? 좀 뒤로. 자, 2열 시트 이 발판까지 좀 올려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승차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타면은, 자, 제가 한번 타볼게요. 아, 굉장히 편합니다. 이 허벅지 발판까지 있어서 너무나 편하게 승차하실 수가 있고요. 옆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220V 사용은 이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220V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2열 커튼이 있습니다. 3열도 있어요. 이쪽에 3열도 커튼이 있고요. 총 7분까지 탈 수가 있습니다. 7인승입니다. 7인승. 자, 굉장히 넓고 좋죠. 자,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당겨도 개폐가 가능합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자, 위험 없이 잘 열리죠. 이렇게 7인승은 시트를 올려놔도 이쪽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트렁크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양쪽을 밀어서 넣어놓으면은 이쪽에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가지고 매트 하나 깔아 놓으셔가지고 차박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자, 굉장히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더뉴 카니발 7인승입니다. 와, 9인승보다 진짜 확실히 넓네요. 의자 하나 없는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굉장히 넓죠. 자, 더뉴 카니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차량이라 가솔린보다는 조금 소음이 있지만 그래도 뭐 소리가 튄다거나 체인 튀는 소리가 나진 않습니다. 굉장히 관리 잘 하고 타셨고요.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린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 4,300만원, 현재 시세 1,000만원대인데요. 자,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보고 계신 더뉴 카니발의 가격은요, 1,890만원입니다. 정말 싸죠? 1인 신조 차량. 자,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옵션 굉장히 풍부하고 관리가 잘 된 7인승 더뉴 카니발 디젤 찾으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카니발 7인승 찾으시는 분 있으면 이 영상 공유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더뉴 카니발 7인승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